2022년에도 대한민국의 기술력은 나날이 상승 중! 눈이 뜨이고 입이 떡 벌어지는 놀라운 기술의 신세계! 그 특별한 현장을 황금나침반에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인공지능부터 반도체, 첨단 바이오, 이제는 우주까지 나날이 놀라운 기술력을 선보이고 있는 대한민국! 때문에 이젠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 됐습니다. 경제 강국의 밑거름이 된 놀라운 기술력을 만나보기 위해 찾은 곳. 아주 특별한 행사가 한창이었는데 여긴 어딘가요?
올해 이번 행사가 10번째를 맞이하는데요. 국가기술은행에 민간의 참여가 대폭 확대되었고 또 민간 기업들이 참여해서 또 이게 펀드를 조성해서 우리 기업들의 기술 사업화를 적극 지원한다는 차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기술을 보다 다양하게 만날 수 있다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한 기술 경진대회입니다.
저희의 얼굴 생성 알고리즘을 통해서 새로운 얼굴들을 계속해서 생성해내고.
저희 위드밴드 서비스는 데이터 분석을 통한 새로운 가치 창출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며 핵심 가치로 고객사의 비용 절감, 그리고 데이터 가치 창출, 산업 단위의 데이터 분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아이디어와 기술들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자리. 총 10팀이 참여해 자리를 빛내주었는데요. 이곳에선 기술에 관한 또 다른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답니다. 바로 우수 기술 발굴을 위한 투자 상담이 한창이라는데요.
자금이 필요한 초기 기업들이나 스타트업들 대상으로 투자 유치 가능성에 대해서 상담을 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좀 어떤 전략을 갖고 투자사들과 미팅을 해야 되는 게 좋을지 좀 이런 전반적으로 이제 투자를 받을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좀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기술 이전 사업화의 여러 주체가 함께 모여 그간의 성과를 보고하고 혁신 성장의 핵심으로서 기술 사업화의 방향을 논의하는 자리라는데요. 올해로 10년째 나날이 발전 중이랍니다. 기술 이전 사업화로 우수 성과를 거둔 기업 전시관 또한 관람이 가능한데요. 총 10개의 기업이 참여한 우수 전시관에선 아주 다양한 기술들을 직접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근데 오토바이가 서 있는데 그 옆에 이건 뭐죠?
기존 전기 오토바이는 충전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저희는 그거를 생각을 하고 충전이 아닌 배터리 교체형으로 진행을 합니다.
충전형이 아닌 교체형이라고요? 기존에 이용하던 전기 오토바이는 충전하는 데만 오랜 시간이 걸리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바로 이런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전기 오토바이용 교체형 배터리 팩을 개발해 편리함을 더했답니다. 방전된 배터리는 꽂아주기만 하면 충전이 되고요. 이렇게 배터리를 교체해주기만 하면 누구보다 빠르게 속도를 낼 수 있다는 점. 바로 이 오토바이 안에 내재된 배터리는 배터리의 역할뿐 아니라 오토바이의 운행과 관련되어 있는 모든 정보를 담아낸다는 사실. 와, 정말 신기한데요? 그 다음으로 눈길을 사로잡은 또 다른 기술. 대형 휴대폰 같기도 하고 이건 대체 뭔가요?
물건을 이제 내리고 올리고 할 때에 차가 왔다 갔다 할 때 사람들이 되게 껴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런 사고들을 얘가 객체 인식을 해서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를 판단하고 거기에 따라서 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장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고가 발생하기 이전에 위험 요소를 미리 감지해 예방적 조치를 제시한다는 이 기술. AI를 기반으로 영상 분석 기술을 통해 위험 가능성 및 위험 발생 상황을 감지하고 즉각적으로 알려준답니다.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사고 이런 부분들에 적극적으로 저희가 보급을 해서 안전사고, 인명사고에 대한 부분들을 좀 줄인다고 하면 저희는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을 함께 만나는 2022 기술사업화 대전.
정말 우리 많은 연구기관들이 많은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실제 기업과 기업 현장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도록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